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은 육상식물 소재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린팩 대표 허윤영입니다. 마린팩은 우뭇가사리인 해조류 소재를 이용해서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예방, 저개발 국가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구촌 행복만들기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은 육상식물 소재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해조류 소재로만 해결이 가능합니다. 해조류 소재로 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업했습니다. 생활용품인 화장품과 마스크팩을 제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더불어서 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천연 헤파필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헤파필터는 천구백사십 년대 원자폭탄 연구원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개발되었습니다. 헤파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현재 존재하는 지구상의 모든 유해 물질을 완벽하게 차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조류 섬유를 이용해서 현재까지 세상에 없던 천연 헤파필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뭇가사리는 우무와 섬유 두 가지가 동시에 추출되는 고부가가치 해조류입니다. 특히 씨오투 흡수량이 높아 환경에도 도움이 되며 저개발 국가에서 양식을 하게 되면 고부가가치 소득 창출이 가능하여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해조류 소재입니다. 마스크팩은 퀵스타트와 와디즈를 통해서 현재 론칭을 하고 있고요. 베스티안 화상전문재단병원과 화상치료용으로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테슬라와 헤파필터 적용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해조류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고 한천으로 제조되어 식용으로도 사용되고 있는 아주 귀중한 자원입니다. 서양에서는 seaweed라 하여 바다의 잡초 취급을 하고 있지만 저희 연구진은 해조류의 가치를 알고 십삼 년 동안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해양 자원을 이용한 기술은 세계 독보적입니다. 마린팩은 저개발 국가들의 삶의 근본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미세먼지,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우뭇가사리 소재를 이용하여 지구촌 가족 모두를 행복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